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 꼭두선이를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꼭두선이가 있습니다. 꼭두선이. 천연 염색 재료로 뿌리를 사용하고 붉은색 염료로 사용되었습니다. 뿌리가. 꼭두선이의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항암, 식도암, 임파선암, 혈액순환, 결석을 녹이는 효능이 있습니다. 생리 통증 완화, 빈혈, 잇몸 출혈에 도움을 줍니다. 위장, 소화력, 몸이 차신 분은 과다 복용, 장기 복용 피하셔야 합니다. 검은 열매는 부인병에 좋습니다. 뿌리는 천연 염색제로 사용하였습니다. 붉은색. 어린 수는 나물로도 가능합니다. 네, 이거 오이풀도 있네요. 이게 꼭두선이입니다. 꼭두선이. 제가 한번 다시 촬영해 볼게요. 꼭두선이. 이것이 꼭두선입니다. 사각 졌습니다. 몸은. 근데 가시가 많습니다. 가시가. 잔가시가 손에 감길 정도로 가시가 많습니다. 이 몸은 사각이며 지금도 손에 막 가그작 가그작 들어붙습니다. 꼭두선이 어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 이렇게 생겼습니다. 꼭두선이. 네. 몸에는 가시가 많고 몸은 사각이 골졌습니다. 사각 골졌습니다. 꼭두선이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은 꼭두선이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